됐다.
나이스. 머리 다운, 머리 다운. 하나 온 거.
이거 이폭인데?
위폭, 위폭.
나 쇼기.
<clears throat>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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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장에 녹이 내가 깔아줄게. 내가 고정할게 이거.
오케이.
길짤.
일단.
온 거 다운이야? 못 따라왔다.
어, 러비노.
반응 개빨랐다 진짜.
나이스.
빨리 일단.
얘네 폭 두 개 남았다.
나이스. 야, 총 버렸는데?
왼백. 빠져, 빠져, 빠져.
얘 총 벌었어.
아, 왼백에 빠졌어, 이제.
내가 오자.
응.
포기는 건 몰라.
나이스.
나이스. 텔 된다. 동캐.
좋다. 아, 씨.
둘이 따다갈래? 패스 다운이야,
오케이, 오케이.
패스.
다운이야, 다운이야, 다운이야. 다행이다 이거.
아,
따다 해도 돼, 해도 돼.
안 걸렸는데 그냥 할게.
아, 어.
뭐야? 야, 정면 둘, 정면 둘.
아, 짝짝만 둘, 짝짝만 둘.
끌었는데? 꼭 끌었는데?
야, 빠졌어. 안 보여.
이폭 깔아갔다, 이거.
아니야, 하나 있어. 외포 있어. 롱포 맞았다. 뛸게.
아, 고고고고.
안 보여. 야, 위폭 조심.
이폭인데, 무조건 이폭인데, 이거.
아, 쇼크 앞에 가네. 쇼크. 아, 이거를.
나 이런 머리 간다.
응.
이거 MMP 80 뚫었다.
나이스.
뚫어 따라왔다. 이거 패스 아니야, 패스 아니야.
따라, 따라, 따라.
홀이야, 홀, 홀.
오픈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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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픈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뒷강에서 그냥 살아있을게.
고건, 고건, 고건. 쳐다, 쳐다, 쳐다.
나 뒷강 살아있는다.
아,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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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,
텔포.
야, 손, 이거 중계.
텔, 텔. 아,
손인, 손인.
아, 쇼딘, 쇼딘. 어, 총구 안 보이게 하네.
그니까. 사운드.
예?
나이스.
오케이, 킬대, 킬대 해보자. 어,
몇 킬인데?
저 1킬 들고 있다.
1킬 치고 있어.
뭐야, 1킬이? 아, 지고 있구나.
정면 빨렸는데?
이런 거 다운이야.
알았어.
나이스. 또 빨렸네.
이거 태진이랑 나랑 녹이 겹치자, 아까처럼. 나 고정이야, 빼봤는데.
왼벽 잘 정면 둘 다.
나이스.
좋다.
와,
아, 미안.
교환만 하면 이기냐, 혹시?
네.
쇼다파 버려봐.
소환 안 되면 개변수긴 해.
아, 교환 안 되면 좆됨.
일로와, 엇각으로 한 번 와.
진짜 패스.
패스, 패스.
나이스, 아폭, 나이스.
네.